오늘의 운동은 척추측만증 운동입니다. 척추측만증이란 척추가 휘어져서 몸이 좌우로 기울거나 돌아가 변형되는 증상을 말합니다. 척추의 만곡이 없어져 척추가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므로 골반이나 어깨의 높이가 서로 다르거나 몸통이 한쪽으로 치우쳐 보입니다. 이때 척추의 모양은 정면에서 보았을 때도 측면에서 보았을 때도 모두 틀어져 보입니다. 정상적인 척추는 정면에서 보았을 때 일직선이어야 합니다. 척추측만증 자가진단법. 위 목록 중 해당하는 항목이 있으신가요? 척추측만증을 의심하세요. 쉽고 빠르고 간단한 척추측만증 교정운동법. 지금 당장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주위에 무게감이 있는 물건 하나를 들어보세요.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고 한쪽 손에 물건을 쥔 채로 물건이 있는 손을 다리에 붙여 서서히 내려가 줍니다. 이때 자세가 앞으로 비틀리거나 뒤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한 방향당 5번씩 번갈아가며 반복해 주세요. 매일 1분만으로 여러분들의 척추 제자리로 돌려주세요.